나올 거임.
한번 받아보시지.
사망!
이번이 끝나도
아이고, 실수했다. 와우! 호!
간판시라.
핫! 핫! 어이, 버니스가 감히. 아드리아나가 있네? 이게 아드리아나랑
들었으면
루트 위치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파밍을 저 친구보다 빠르게 해야 돼요. 이스키 콕으로 갈게요. 아!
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
여기 떨어지는 거 맞냐고.
제대로 던져주마. 또 못 갈 거야.
이걸 들어와? 나는 분명 나갈 줄 알았는데 이걸 들어오네. 아주 용감한 친구였어요.
멋대로 움직이는 선수는
너무 기다리지 말거라.
이게 맞네.
이 숨이 너희들의 피로 물들일 것이다.
와, 계약하다. 와, 난 이미 죽었어야 되는데. 정상적이었으면. 미스릴 신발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와, 1초가 계속 늘어나요, 이게. 이번에 버프 먹어가지고. 알파 잡을 때까지 켜져 있네. Q 지속시간이 1초씩 계속 늘어나서 공 주운 만큼 늘어나기 때문에 레전드임. 사람 이쪽에 한 명 있다.
와인더
원래 저랬나요? 내가 모르는 건가? 아드다.
사람들은 받아쳐봐라.
<laughs> 마티 자체가 안 통하죠?
전력 투구다. 놓치지 않아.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아이고, 그게 맞췄어야 되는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 맛 좋은 라면. 나는 돌아왔어.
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
오케이. 에타까지.
나서 도망치면
포스코어 먹으러 간다. 막아야 돼. 아드리아나가 포스코어 먹는 꼴 못 보지. 제키스.
어? 안 먹는다고 이걸?
상대 선수 너인가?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
이걸 안 먹네. 왔네.
이런 상황이라면 딱히 죽는 게 없겠군.
가는 척. 보스코 먹는 척. 어, 이걸 안, 여기 있다. 이 자식 여기 있구만.
뭘 밟은 것 같은데.
본인은 지금 완벽하게 숨은 줄 알걸? 어?
전부를 보여줘!
따!
난 준비됐다.
거야.
아!
생각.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 직전 중입니다.
동물이었던
뭐야.
현재 참가자는
아직도 버그 있나 보네. 안 채워지는 버그.
찾았네?
놓치지 않아! 받아쳐봐라!
<laughs> 아니, 왜?
여기
이거 진짜 새끼들 미쳤구만! 어? 새끼들 이거 선점프 그냥 버릇이 아주 나빠요, 이거. 아주 그냥 선점프하고 난리 났어.
이번 공도 기대해라.
그래도 나 윌리엄인데 말이야.
놓치지 않아! 깜짝 놀랐는데 동물이었던 건가? 받아쳐봐라!
제압하겠어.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벗어날 수 없을
잡았다! 살아남기 위해서야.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힉! 와봐라!
손도 못 댈 거다! 잡았다! 놓치지 않아!
참가자가 오미야 섬을 지배하고
더 이상 누구도 봐주지 않아.
고요한 밤의 신사 윌리엄. 짜잔. 제가 바로 그 고요한 밤의 신사 윌리엄 오너. 생각해보니까 윌리엄 스킨 사놓고 그때 한 번밖에 안 썼어.
생존자.
와! 이거 반칙이야!
하지마.
<laughs> 뒤집번.
버려. 내 마운드다!
와, 어떻게 하필 여기에 딱 떨어질 수가 있는 거지?
상대 선수는 너인가?
아, 나 quiver 필요 없지? <laughs> 왜 quiver 가져가려고 그러지? 미스를 천천히 먹으면 되겠다. 생각해, 나 미스를 쓸 데가 없어.
뭘 밟은 것 같은데?
아, 미스리 신발! 미스리 신발.
사상처럼 보이는데? 이번 기대해라.
그건 먹을만 하지. 그죠?
한번 받아보시지. 신경 투구다.
핫!
현재 참가자는
감히 어디서 재키 다이곰 재키 따위가. 그만해! 그만해, 단죄자. 그만해, 단죄 자식들아. 그만해. 좀 꺼져봐. 그냥 지 힘으로 안 먹고 남의 힘으로 먹으려고 그냥.
기대해라.
이번 곰도 기대해라.
제대로 던져주마.
나이스. 우효 먹어버렸다고. 미스를 구하면 되겠다. 예, 미스를 신발까지.
발이 푹푹 빠져나오는
이속 아주 미쳤겠죠? 짜잔. 새 사슬 구해서 미스를 신발. 이속 4.05. 지렸다잉? 웬만한 캐릭터보다 빠르다잉? 매그노스 있네. 어두운 면들이 많아. 뭐야, 꽃이 고주가밖에 없어? 그럴 수 있지.
승리로
남은 애들 다 거의 근딜이네.
상대 선수는 너인가?
쇼이치 같은 애들 빼면은.
놓치지 않아.
그냥 근딜인데, 남은 애들을? 쇼이치 빼면? 쇼이치는 근딜이 아니다. 그래서 뭐 대충 여기서 돌아다니면서 숙작하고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애들. 여기까지! 돌아가! 뒤에서 오는데요, 누구?
쇠와 땀 냄새, 라커룸과 비슷한 냄새가
풀, 협, 화암.
위험한 곳인 것 같은데. 한번 받아보시지. 여기가 내 마운드다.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가, 가, 가! Run, Forest, run! 오케이.
명복을 빌어주지.
Thank you! 4달러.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위클 못 먹었지만.
이번
이번 공도 기대해라. 카메라가 많이 없어서 지금.
여기가 내 마운드다. 받아쳐봐라. 이는 선수는 없겠지.
오랜만에 윌리엄 하니까 재밌네.
상대 선수는
원래 저는 윌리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재미가 없어요. 왜냐? 보시다시피 자이콘도 뭐 킬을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laughs> 그게 좀 떨어지거든. 킬 캐치가 많이.
기도라도 해야 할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별로 재미없어 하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하니까 신선해서 괜찮네.
난 준비됐다. 지.
여기 내 자리! 자리 제시.
생존자.
아이고, 매그 사망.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얀 11 이렇게 남겠네.
임시
좀 서두러. 이번 공도
참가자가 지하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현재 참가자는 3명.
와, 존나 세네, 미친년.
내 전부를 보여주마.
컷!
탈락. 현재 참가자는 2명.
RW만 해도 이겨. 주작자문이 남았네요.
위험한 곳인 것 같은데.
원딜이라 시간 아껴야 돼요.
마지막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력화음. 저쪽 시간 없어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저쪽 시간이 없어가지고.
멋대로 움직이는 선수. 한번 받아보시지. 여기가 내 마운드다.
이제 대판 1등.
피할 수.
아이고, 윌리엄 빡세네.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내가 말했지. 퍼펙트 게임이 될 거라고.
퍼펙트 게임. 윌리엄 좋네. 11한테 뒤질 뻔한 게 너무 소름임. RW 당하고. 무한 거리 조절해야 되네.